첫날에 이렇게 네, 강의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요즘에 어, 좀 점점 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희망도 넘치고, 네, 오늘 기회의 미팅, 네, opportunity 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때요? 요즘에 정말 시대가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도 더 빨리 변하고 있고요. 이제는 뭐 디지털을 넘어서 뭐 아바타, 뭐, 와, 정말 진짜 세상이 너무너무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는 이거를 위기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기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코로나 때문에 힘들다, 뭐 디지털 때문에, 인공지능 때문에 힘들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여러분도 오늘 제가 이 기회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기회는 있습니다. 어, 매나테크라는 회사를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 매나테크라는 이 회사에서 이번에 어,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스킨케어 신제품이 나왔는데요. 어, 또 요즘에 또 그 조인트 서포트라는 또 다른 또 신제품이 업, 또 업그레이드가 됐, 또 런칭이 됐지만, 자, 어, 이 화장품이 정말 좋습니다. 보통 시중에도 좋은 화장품이 많다고 이야기하는데 저희 매나테크에서 나오는 화장품은 정말 좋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화장품에 글리코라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무엇이길래 이 화장품이 일반 화장품과 차별화됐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 글리코라는 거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는 세포로부터 시작해서 조직, 기관, 인체로 되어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눈이 아프면 안과를 가고 이가 아프면 치과를 가잖아요. 자, 이런 거는 기관별 접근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매나테크에서는 글리코라는 건 뭐냐면 이 세포를 건강하게 해서 인체를 건강하게 한다라는 새로운 원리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이 기관별 접근 방법, 눈이 아파서 안과 가고 이가 아파서 치과 가고 이러한 방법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웠던 문제들이 이 세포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이 해결됐는데, 이 세포를 하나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는 세포 표면에 이런 안테나와 같은 게 정말 중요하고, 모든 사람들은 매일매일 암세포가 생기지만 백혈구가 암세포를 공격을 하면 암으로 진행이 되지 않고, 만약에 백혈구가 암세포를 공격하지 않는다면 암으로 진행이 되는데, 과연 그러면 백혈구는 과연 어떻게 암세포를 구별할까? 여기에도 암세포, 백혈구 세포가 나왔네요. 그죠? 이 세포 표면에 있는 안테나의 재료로 사용하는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바로 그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화장품은 피부 타입별로 나오게 됩니다. 건성, 지성, 뭐 민감성, 복합성 이렇게 피부 타입별로 나오게 되는데, 여기 화장품에 글리코가 들어가면 이거를 피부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기관이잖아요. 그죠? 피부 개념에서 세포 화장품으로 인지가 되는 거죠. 저는 이거를 인공지능 화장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건 뭐예요? 어, 글리코가 화장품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세포 단위의 영양을 공급을 해서 우리 몸이 스스로 회복하도록 하는 그런 원리의 화장품인 거죠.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런데 원래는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처음에는 어, 식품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엠브로토스라는 물질, 좀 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글리코라는 물질에 대한 특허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식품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질병에 어떠한 제품을 투여했을 때 어떤 치료 결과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과대 광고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떠한 회사도 이러한 자료를 제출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만약에 이 자료가 매나테크라는 회사에서 나온 자료라면 어, 질병에 대한 효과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이거는 대한민국 특허청에서 글리코라는 특허를 인정해주는 내용의 특허라는 게 이게 참 대단한 내용이고요. 그죠? 본 발명의 당 영양소 식품 보조제는 상기 나열된 질환의 치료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다. 그리고 환자 신체가 자체 치유력을 가지도록 한다라는 게 정말 대단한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더욱더 대단한 건 뭐냐면 여기가 이제 청구항인데요. 보통 어, 저희가 특허가 보물이라고 하면 그거를 잘 보호해주는 물질, 자물쇠 이런 역할들인데 이렇게 오십여 가지가 넘는 청구항으로서 특허를 보호받고 있는 이런 특허를 가지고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네, <clears throat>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인해서 건강하게 해주는 원리인데요. 그리고 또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또 단지 또 건강과 피부 케어뿐만 아니라 이 클린이라는 이런 다이어트 케어 쪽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에 관련된 내용을 보면, 자, 비만의 원인이 뇌신경세포의 안테나, 섬모의 이상이라고 나오는데요.
그죠? 자, 바로 이 섬모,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섬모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글리코에 해당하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자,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정말 대단하죠. 그죠? 자, 매나테크는 이 글리코라는 물질을 전 세계 독점으로 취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글리코라는 물질이 어때요? 건강식품, 그리고 다이어트, 그리고 스킨케어 쪽에 전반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반 회사는 화장품 하나만 가지고 하거나 또 다이어트 상품이나 건강식품 하나만 가지고 가는데 이 매나테크는 이 세 가지의 영역을 전부 다 케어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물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예뻐지고 날씬하고 건강하고 부자 되자. 자, 이 세 가지의 물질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면 이게 정말 대단한 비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해서 부자가 되면 좋을까요? 자, 일반적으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수입을 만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지금처럼 시간과 노력을 쓸 수 없게 되겠죠. 그러면 수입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린, 제가 말씀드린 아까 <clears throat> 이 글리코라는 핵심 물질을 가지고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자산을 만들고 자산을 통해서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어낸다면 나중에 내가 시간과 노력을 쓸 수 없게 되더라도 자산을 통해서 나에 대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매나테크의 건강을 목적으로 오십니다. 하지만 건강을 지키는 것 또한 재정적으로 뒷받침이 되었을 때 보다 완벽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엔 미래 보고서에 보면 앞으로 평균 수명이 백삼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최대 수명이 아니라 평균 수명이 백삼십인 거죠. 자, 평균 수명이 백삼십이면 육십오 세가 청년이고요. 칠십구 세가 중년이래요. 우리가 예전에 생각했던 거하고 약간 좀 차이가 있죠. 그죠? 자, <clears throat> 예전에는 돈을 버는 기간에 그리고 돈을 쓰고 그걸로 인해서 돈을 벌어놓은 거를 가지고 내가 노후에 대한 준비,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순간에서부터는 돈을 버는 기간과 쓰는 기간이 비슷해진 거죠. 자, 그런데 요즘에는 어떤가요? 돈을 버는 기간에 비해서 돈을 쓰는 기간이 훨씬 더 길어졌어요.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오십 년 이후에 미래의 준비 또한 우리가 함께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과거에 우리 부모님들이 미래를 준비했던 방법과는 분명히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미래를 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매나테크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대부분 저는 그래요. 좋은 거는 오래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 건강식품 관련된 화장품이나 이쪽 관련된 또 다이어트 관련된 제품에 대해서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가 정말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효과가 과장되어 있다라는 게 밝혀지고요. 그 회사가 삼 년이나 오 년 지나서 없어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정말 좋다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거기에서 얘기했던 것만큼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밝혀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회사는 구십사 년도에 설립이 됐고 그러다 보면 지금 이제 거의 이십칠 년 가까이 된 회사잖아요. 그죠? 그러면 회사의 투명성이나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다는 건 안정성이나 이런 것들이 완전히 입증이 되어 있는 회사라는 거죠. 그죠? 중요한 건 신뢰할 수 있는 회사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현재 백오십오 개국에 특허 출원이 되어 있으며 이미 팔십여 국에서 특허 등록을 완료했고요. 현재 지금 스물일곱 개 나라에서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나라마다도 이렇게 특허로서 보호받고 있고요. 자, 글리코 영양소를 통한 지난 십 년간, 그러니까 글리코 영양소라는 물질을 가지고 노벨상을 받은 거죠. 사실 노벨상이라는 건 어, 쉽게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어떤 한 분야에서 중복해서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이 노벨상을 받았다라는 건 글리코 영양소와 그 세포와의 관계, 그 세포의 영역이 얼마나 크고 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사실 저도 누군가의 권유를 통해서 이곳에서 처음 강의를 들었을 때 이 내용이 없었다면 아유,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라고 하고 지나쳐 버렸, 버렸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이 내용을 통해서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제가 한번 더 확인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반복적으로 강의를 듣게 되었었고요. 자, 물론 음, <clears throat> 매나테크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회사들은 전부 다 비타민을 가지고 사업을 하고 있고요. 중복되는 아이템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우리께 최고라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매나테크는 어때요? Only one. 그리고 독점이기 때문에 진정한 블루 오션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경쟁 상대가 없는 거죠. 그죠? 대체할 수 있는 물질이 없기 때문에.
자, 어, <clears throat> 모두 다 이렇게 여유로운 삶을 원하지 이렇게 어려운 삶을 원하지는 않을 거예요. 앞부분에서 설명해 주셨죠. 그 이유는 그러면 내가 여유로운 삶을 사는 것은 지금 내가 열심히 일하느냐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자산을 만드는 일이냐 아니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그냥 수익을 만드는 일이냐에 따라서 내 미래가 결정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제가 강의 중에도 많이 마-, 말씀을 드리는 내용인데요. 이 두 분이 중학교 동창이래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홍렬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분이 이제 명견만리에서 강의를 하시는데 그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같은 연도에 태어나고 같은 중학교에 다니고 똑같이 개그맨으로 가수로 연예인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어, 이분 제가 딱 보니까 천구백칠십사 년생이거든요. 마흔여덟인데 이분들이 천구백오십사 년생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육십팔 세가 됐겠네요. 그죠? 근데 어, 한 분은 지금도 많은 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지만 한 분은 어때요? 지속적인 인수에 의한 수입을 만들어내는 게 너무나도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비즈니스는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까요? 자, 매일매일 내가 나의 필요에 의해서 이 제품을 섭취를 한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또 이 제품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그죠? 저도 아침 저녁으로 이 제품을 항상 먹고 있는데요. 내 건강을 위해서 이 제품을 내가 나의 필요에 의해서 물건을 소비를 합니다. 그리고 사실 내가 물건을 판매한 게 아니죠, 그죠? 저희는 물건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물건을 팔리도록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원리고요. 내가 나의 필요에 의해서 물건을 소비를 하고 나와 똑같이 각자 필요에 의해서 이 물건을 소비하는 사람들을 한 명씩, 두 명씩 만들어 나가는 거죠. 자, 그러다 보면 이게 삼 단계까지만 내려가도 에스이디라는 백만 원 정도의 소득이 만들어지고요. 그죠? 사 단계가 내려가면 피디, 오 단계까지만 내려가도 실버 피디라는 직급이 되게 됩니다. 이것도 다음 슬라이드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예, 피디, 그리고 에스이디가 이제 백만 원 정도의 소득, 그리고 피디, 브론즈 피디, 실버 피디인데요. 자, 만약에 내가 누군가 두 명에게 백만 원의 소득이 되도록 도와준다면 나는 골드 이디가 되는 거죠. 자, 누군가에게 어, 손해를 끼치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 필요 없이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제품을 구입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에게 어, 금전적인 혜택이 되도록 도와줬을 때 내가 도와준다라는 진정한 윈윈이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피디의 사백만 원의 수입은 어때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얻는 게 아니라 안정적인 소비자를 통한 자산의 가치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훨씬 사백만 원보다 열 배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예전에는 피디까지 가는데 보통 한 오 년 정도 걸렸고요. 이 실버 피디까지 달성하는데 한 십 년 정도까지 달성을 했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오, 일 년 또는 뭐 육 개월, 심지어는 삼 개월 만에도 피디를 달성하는 분들이 있고요. 실버 피디 또한 이 년 안에 저희 그룹에서도 달성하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사업 비즈니스가 훨씬 더 속도감 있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각 직급별 평균 소득입니다. 여기 보면 제가 <clears throat> 이 앞부분에 제 실버 피디까지 설명을 해드렸지만 실버 피디 위에도 골드 피디, 피피디, 원 스타, 투 스타, 쓰리 스타, 포 스타, 씨피에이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입의 크기만큼 도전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최고 직급이 피피디였거든요. 그런데 피피디를 직급하는, 달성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회사에서는 그 이상의 직급들도 만들어지게 된 거죠. 네. <clears throat> 자, 매나테크의 보상 플랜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글리코 영양소만큼 정말 대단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하나하나 설명, 오늘 이제 제가 글리코 비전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시간을 할애해서 글리코 강의를 꼭 들어서 보상 플랜에 대한 강의를 설명해 놓은 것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 강의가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뭐 가입비가 없다. 그리고 초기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혜택이 있다. 추천인 후원인이 구별되어 있어서 내가 내 그룹을 디자인할 수 있다. 폭 깊이의 수입에 대한 제한이 없다. 직급에 대한 제한이 없다. 어, 정말 정말 장점들이 많은데 저는 열 번째, 전 세계 독점 아이템이면서 생명 필수품이다라는 것이 저는 이 아홉 가지의 장점을 합친 것보다도 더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비앤비 티비에 들어가시면 정말 보상 플랜 이외에 정말 다양한 강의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시간을 할애하셔서 보상 플랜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이 건물이 백억이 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일반적인 개념으로는 어, 상상할 수 없는 거죠, 그죠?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글리코 영양소, 이 매나테크의 비전을 가지고 소비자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건물을 가지고 있는 것만큼의 인세적인 소득을 만들어, 나, 만들어 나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동참을 하시면 그 어떠한 방법보다도 더 빠르게 자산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매나테크 사업을 하기 전에 왼쪽의 모습이고요. 오른쪽은 매나테크 사업을 통해서 정말 많이 제 삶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있어지고요. 뭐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어지고, 어, 정말 매나테크를 통해서 여기 보면 어, 인생 역전이라고 나오네요. 그죠? 예전에는 제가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매나테크를 만나서 그 기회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피디가 됨으로 인해서 받는 어떤 뭐 재정적인 보상, 여행의 보상, 이런 다양한 보상에도, 보상도 만족을 하지만 제가 전 세계 아이들을 돕는 엠 파이브 엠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도 되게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유월 달도 제가 거의 천 명, 거의 천이백 명 가까이 제가 후원을 하게 됐거든요. 그게 단지 나의 어떠한 문제만을 해결하기 위해서 했지만 그게 매나테크의 엠 파이브 엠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아이들을 돕는 프로그램으로 이어졌다라는 게 너무나도 가치 있고 또 자랑스럽고 보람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clears throat> 인터넷에 좋은 글이 되게 많죠, 그죠? 그 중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글이라 나뭇가지 앉은 새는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건 나뭇가지를 믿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날개를 믿기 때문이죠. 항상 당신 자신을 믿으세요. 이거는 뭐냐면 요즘같이 시대가 급변하는 시대에 이 새가 나뭇가지를 믿는 게 아니라 본인을 믿는, 본인의 날개를 믿는 거죠. 앞으로도 저희가 코로나가 변이 바이러스도 나오고 또 더 무서운 또 상황이 오더라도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안정적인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전혀 어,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을 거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같은 맥락이죠, 그죠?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Day. Yeah.
Oh God. Dad, where's the shark at? We need to get to the reef. Just get to the reef.
Why did I have to lose everything?
You didn't lose everything, Bethany. Not even close. That shark didn't kill you. You're still here. You're still alive.
자, 음, 어, 정말 감동적인 영상입니다. 어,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상어 때문에 팔을 잃고 서핑을 포기하려고 했던 그 서퍼가 쓰나미로 부모를 잃은 아이에게 물이 무섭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사실 우리는 혼자서는 살아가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살면서 정말 누군가에게 도와주려 할 때 내가 훨씬 더 강해질 수 있고 서로 같이 살아갈 수 있고, 저희 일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혼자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해 나갈 수 있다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정말 우리가 대단한 물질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재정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신앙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기회에 손을 내밀어 준다면 그것 또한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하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같이 멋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 도구가 저는 매나테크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전에 저희가 우리 그룹 미팅 때 썼던 얘기인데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 힘들지만 즐거워. 힘든데 이거 왜 해야 돼? 자, 어, 분명히 우리는 매일매일 일어나서 계단을 오르는 이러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꿈꾸는 삶이 있다면 힘들지만 즐거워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도 어, 요즘에 어, 힘들지도 않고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 힘, 사실 사는 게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죠. 덥고 뭐 힘들고 하겠지만 내가 꿈꾸는 삶을 위해서 가라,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또 누군가의 꿈꾸는 삶을 위해서 내가 같이 동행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매나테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삶을 위해서 매일매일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